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퀄리티의 집이 오억 구천만 원이면요, 여기는 놓치시면 안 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김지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해 있는 최근에 본 집 중에 가장 넓은 집 중에 하나로 손꼽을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요, 먼저 주변 환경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불편한 인프라를 갖고 있지만 차후에 여기 오백 미터 거리에 아파트 이천 세대가 들어오고요. 또 바로 앞쪽으로는 한 이만 평 정도 되는 큰 부지에 체육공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앞으로의 인프라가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입니다. 또한 자차 오 분 이내에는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 다음에 뭐 마트라던가 아이씨가 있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 이동하시는 분들 혹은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대지 면적이 총 백 평 정도 보시면 돼요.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적용이 되는데요. 건축 면적은 일, 이 층 그리고 다락층까지 포함을 하시면 한 육십 평 정도를 사용하는 굉장히 넓은 집입니다. 방은 총 네 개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화장실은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쪽에 전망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훌륭합니다. 뭐 높은 건물이라던가 앞에 가리는 집이 없기 때문에 개방성이 상당히 훌륭하고요. 마감 자재도 마감 수준도 상당한 퀄리티를 자랑하는 그런 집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오억 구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퀄리티의 집이 오억 구천만 원이면요, 여기는 놓치시면 안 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기반 시설로는요, 현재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개별 정화조를 이용해야 되고요. 현재 일 차 여섯 세대가 먼저 공급이 될 예정인 그런 현장입니다. 자, 이곳은 지금 다 지어져 있는 집들이기 때문에요, 어, 입주 시기가 빠른 분들도 언제든지 입주가 가능하시니까 참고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제가 외부부터 내부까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공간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단지 내 도로라고 보시면 돼요. 육 미터 도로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지금 이 뒤쪽 한번 보여주세요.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는 이 집이고요. 자, 이 집 옆으로 그리고 반대편 저 밑에까지 해서 현재 여섯 채 중 세 채가 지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이 옆쪽에는 이제 건축이 시작되는 곳이기 때문에 총 네 세대가 이제 선시공 형식으로 분양이 되는 현장입니다. 자, 샘플하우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주차 공간이에요. 주차는 지상 주차장으로 총 두 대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모든 세대별로 다 이렇게 두 대씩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드립니다. 나중에 준공이 떨어지고 나면은 여기를 캐노피 같은 걸로 막으셔서 실내 벙커처럼 사용을 하셔도 건폐율이 남아있기 때문에 편리하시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메인 마당으로 들어가는 대문입니다. 초인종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집 전체적으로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기 때문에 뭔가 아늑한 그런 단지의 형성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자, 마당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현관문으로 들어가는 곳인데요. 야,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디딤돌을 마련해 주셨는데 아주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포천석과 예쁜 모양의 디딤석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어, 마당이라기보다는요, 이렇게 그냥 꽃이나 이렇게 심으셔가지고 예쁜 정원으로 꾸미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데크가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는 사실 뭐 사용하시는 공간이라기보다는요, 어 뭐 하수관이라던가 뭐 통신관 이런 것들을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가려두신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편에 이제 메인 마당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마당은요, 네모 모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잔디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조경수도 이렇게 멋지게 두 그루나 심어 주셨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데크를 사용하셔가지고요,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잔디에다가 하면은 이렇게 바베큐 그릴이라든가 이런 게 살짝 뭐 이렇게 넘어진 거나 삐끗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성이 아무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데크를 따로 마련해 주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바베큐장 마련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뒤쪽 한번 보실게요. 자, 이 옆쪽하고 이 뒤에까지 마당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잔디 시공되어 있고, 이 뒤쪽으로는 이렇게 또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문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은 보일러실입니다. 이렇게 보일러실을 외부로 빼놨기 때문에 이 보일러가 그렇게 소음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작은 소음에 예민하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신경 쓰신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문은요, 주방 공간과 연결되는 곳입니다. 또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바베큐를 사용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당 공간은 모두 보여드렸고요. 이제 건물의 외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총 두 개 층의 다락까지 사용을 하는 경량 목구조 현장입니다. 자, 외벽이 보시면은요, 세라믹 사이딩으로 와, 이렇게 멋지게 마감을 하셨고, 중간중간에 템바보드로 저렇게 포인트를 준 모습이 눈에 띄는 아주 웅장한 모습의 집입니다. 지붕은 모두 징크로 마감되어 있고요. 창호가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시공되어 있죠. 모두 독일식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성도 상당히 훌륭하고요. 단열도 굉장히 뛰어난 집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 메인 현관문을 통해서 내부를 들어가실 차례인데요. 자, 이 내부를 들어가기 전에 이 전체적으로 이 주변 환경에 대해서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자, 보신 것처럼 높은 건물 하나도 없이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양지 바른 곳에 있기 때문에요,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백 미터 인근의 아파트 이천 세대와 체육공원이 아주 크게 설치가 되기 때문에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곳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전실 공간이고요. 자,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어서 신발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좌측편으로 키 큰 장 두 칸, 그리고 반대편으로 네 칸의 전신경 두 개 설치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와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미스트 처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자, 내부는요, 좌우측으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거실 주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거실 공간입니다. 어, 사이즈가 굉장히 넓죠. 어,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이요, 좀 우드톤과 화이트톤을 사용을 하셔가지고 상당히 깔끔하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공간이 된 것 같습니다. 먼저 바닥은 모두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 벽은 벽지 시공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양쪽으로 큰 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환기라던가 채광은 잘 들어오는 것 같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픽스창으로 하늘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모두 독일 레아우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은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한 거의 한 삼 미터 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주 높은 층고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개방성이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메인 조명은 없이 이렇게 직부등과 그리고 간접 조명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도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이 아트 월 공간인 것 같아요. 어, 여기는 보시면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벽걸이형 티비를 두신다면은 뭐 한 백 인치 가까이 되는 아주 대형 티비를 놓으셔도요, 거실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어, 티비를 시청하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아트 월 옆쪽으로는 이렇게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서 창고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렇게 문을 설치하셔가지고 좀 지저분한 거를 깔끔하게 이렇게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주신 게 눈에 띄네요. 자, 그리고 반대편에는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가 있는데요. 월 패드는 모두 홈 아이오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이 소파 월인데 소파 월도 굉장히 넓어요. 한 팔 인용 소파는 충분히 두실 수 있는 아주 널찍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 거실 공간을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바로 뒤쪽에 있는 주방 공간이에요. 어, 주방 공간 색감도 굉장히 따뜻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톤 자체가 좀 그레이 톤과 우드 톤을 많이 사용하셨는데요. 어, 자칫 잘못하면 조금 촌스러울 수도 있는데 여기는 그런 점이 없는 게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앞에 이렇게 식탁 자리가 있는데요. 식탁은 육 인용 식탁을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주방은요, 십일자 동선이에요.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해서 뒤쪽 상판까지 어, 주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살-, 상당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주방 수납 가구는 상하부로 굉장히 여유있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주방 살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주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앞쪽에 싱크볼과 상부 쿡탑, 후드 설치되어 있고 기본 제공되는 식기세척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이 냉장고 자리고요. 냉장고 여기는 양문 개폐형 냉장고를 둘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반대편에 이쪽에 냉장고를 한 대 더 보관할 수 있는 곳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뭐 김치 냉장고나 이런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밥솥이라던가 이런 가전제품들, 이런 것들은 이 뒤쪽으로 이렇게 두실 수 있는 공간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저 바깥에서 딱 봤을 때 아주 깔끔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는 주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쪽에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제법 넓습니다. 어, 여기 보조 주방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뭐 고기라던가 냄새나는 요리들 뭐 이런 거 하실 때는 이 가스 쿡탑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옆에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작은 싱크볼, 그리고 뒤쪽에는 어, 여기는 그냥 딱 워시타워 하나 딱 두면은 사용하기 너무 좋은 그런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다용도실 옆쪽으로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이 아까 전에 저희가 외부에서 보여드렸던 어, 주방 쪽과 연결되는 문입니다. 앞쪽에는 합성 데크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옆마당과 잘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빨래를 하시고 건조기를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 건조대 설치하셔서 이렇게 빨래를 말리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은 모두 보여드렸고요. 이제 일 층에 있는 공용 욕실 그리고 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공용 욕실입니다. 자, 욕실은 전실 그리고 거실과 방 중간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와, 여기 색감이 너무 예뻐요. 보시면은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차분하게 마감이 돼서 굉장히 모던하고요. 이 타일 자체가 요즘에 제가 인테리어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저기 찾아보고 있는데 이 타일이 굉장히 고가의 타일입니다. 아무래도 공용 욕실로 사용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오셨을 때 사용을 같이 하는 공간을 좀 힘을 주신 것 같아요. 앞쪽에 세면대와 수납가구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양변기와 수납가구 이쪽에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뭐 수건이라던가 세면용품들 여기다 보관하시기 상당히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환기창 준비되어 있어서 관리 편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요. 완벽한 물튀김을 백 퍼센트 차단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건식으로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관리 상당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일 층 방입니다. 일 층 방이 안방으로 사용하시게끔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안방 욕실은 따로 없는 대신에 바로 앞쪽에 화장실이 방금 있었죠. 그러니까 안방 사용하시는 분들 그곳 이용하시면 되고요. 방 사이즈가 제법 널찍합니다. 큰 침대를 두시고요. 옆쪽에다가 테이블과 의자를 두시고 뭐 부부가 담소를 나누는 공간이라던가 아니면 뭐 컴퓨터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이곳에도 창호가 양쪽으로 모두 오픈되는 어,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요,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앞에는 슬라이딩 문으로 이렇게 미스트 처리되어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고, 어, 드레스룸 사이즈가 제법 넉넉합니다.
이 안쪽까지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장이 짜져져 있는데요. 어, 이 정도 수납 가구면은 제 옷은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혹시나 보관이 안 되는 분들이 계신다면 여기 붙박이장 같은 거를 따로 마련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반대편에는 화장대 공간 준비되어 있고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일 층 모든 공간은 다 보여드렸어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차례인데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요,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보실게요. 자, 아트월 뒤쪽으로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자칫 잘못하면은 여기 일 층 집인가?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계단을 한번 보실게요. 경사도도 굉장히 완만하고요. 그 다음에 이 폭이 일 미터 한 이십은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넓기 때문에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어르신이라던가 어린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옆에다가 핸드레일 같은 거 설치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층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 층의 구조는요, 방이 총 세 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다락방이 하나 있는데, 이 다락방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나중에 간단하게 보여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유는 저에게 유선문의 주시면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이 다락 공간 간단하게 한 번만 비춰주세요. 아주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실제 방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어, 지금 이렇게 조금 잔짐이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모든 방에는요, 작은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인 자녀들이 방을 사용하시더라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창호 큼지막하게 준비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는 뭐 높은 건물이나 뭐 이렇게 시야를 방해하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성이 훌륭한 어, 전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반대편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 반대편 보면은 좀 독특한 공간이 있죠. 여기 발코니 공간이거든요. 어, 발코니 공간인데 어, 여기는 저 멀티룸과 연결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이곳에는 나중에 여기다 뭐 커튼이나 블라인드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 여기 이 층에는 모든 방에 에어컨이 따로 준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에어컨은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게끔 미리 구멍도 파두시고요. 그 다음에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데다가 에어컨 같은 거 설치를 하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갖고 계신 거 이런 거 갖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 이사 오시는 김에 새 거를 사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곳이 아까 말씀드렸던 드레스룸이에요. 사이즈가 제법 넉넉하죠. 여기에 디귿자 모양 혹은 기역자로 어, 행거 같은 거 설치를 하신다면은 뭐 한 분의 옷 정도는 얼마든지 수납할 수 있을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동선상 멀티룸을 보고 발코니 갔다 두 번째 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티룸은 방금 보여드린 방 바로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곳 공간이 어, 그렇게 실사용을 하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요. 서재라던가 아니면 어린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놀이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적합하실 것 같습니다. 어, 파티룸이나 이런 걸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뒤쪽에 환기창이 있고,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발코니와 연결되는 곳인데요. 여기는 어, 한마디로 테라스라고 보시면 돼요. 테라스인데 위에가 막혀있는 테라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여기는 단열을 그렇게 신경 쓰지 않다 보니까 좀 썰렁하거든요. 뭐 실내처럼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가능하시고, 여기 나중에 여름이나 이럴 때는 여기다 큰 테이블 갖다 두시고 가족들이 뭐 맥주를 한 잔 마신다던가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망 한 번만 간단하게 보여주시겠어요? 자, 이 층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전망은 좀 더 다르죠. 아무래도 앞쪽에 개활지가 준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다 보니까 개방성이 아주 훌륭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앞쪽에 있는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이 층 공용 욕실입니다. 자, 이 층 욕실은 아무래도 우리 가족들만 사용하는 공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 층처럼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진 않았어요. 타일이 비앙코 카라라 패턴이 들어가 있는 무난한 그런 깔끔한 타일을 사용하셨고요. 그 다음에 양변기와 세면대 수납하고 있고, 여기도 반대편에 샤워 부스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물튀김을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성인 남성들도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 거고요. 환기창이 큼지막하게 있기 때문에 여기도 관리는 상당히 수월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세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방은 처음에 보여드렸던 방 반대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방 역시 사이즈가 제법 넉넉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따로 있기 때문에요. 성인 자녀가 사용하시기에 불편함 없을 사이즈의 방입니다. 자, 한쪽에는 큰 픽스창, 그리고 반대편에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이곳에도 벽걸이형 에어컨을 이렇게 설치할 수 있게끔 미리 구멍을 이렇게 시공해 놓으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자, 이곳 드레스룸은요, 이렇게 양쪽으로 확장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붙박이장 같은 것보다는요, 시스템 행거 같은 거 설치를 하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실 것 같고요. 만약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신다면 이쪽을 그냥 장으로 막아갖고 이불이라던가 이런 계절 용품들을 보관하시는 공간으로 사용하시고, 여기에 이제 자주 입는 옷들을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모두 보여드렸고요. 이곳은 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한 육십 평을 사용하는 굉장히 큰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곳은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이 앞으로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아파트도 한 오백 미터 거리에 한 이천 세대 정도 들어올 거고요. 그 다음에 한 이만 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부지에 체육공원도 신설이 되기 때문에요. 어, 여기 생활하시는 분들은 아주 편리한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한 타 지역으로 이동하시기 수월하게끔 아이씨도 한 자차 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교통면도 굉장히 우수한 전원주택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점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유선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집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